잠깐, 아, 그렇지. 됐다.
어, 하나 뗐고, 여기다 놓고,
네.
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오, 잘하고 있어요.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, 열한 번째. 어, 얼마예요? 카드 계산, 카드 계산 눌러요. 음.
IC 카드를 넣어주세요. 결제 영수증
영수증 출력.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좋아.
카드를 빼주세요.
카드 빼서 이모한테 갖다 준다.
바구니를 제자리에 갖다 놔주세요.
Let's go!
네.
가자.